이준석과 이낙연을 보자면 둘 다 망한 사람이잖아. 자기 당에서 당대표도 했고 그랬던 사람인데도 결국 당에서 쫓겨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야. 이낙연도 당에서 찬밥 신세고, 이낙연이 민주당에서 할 일이 없구나. 자기가 도대체 여기서는 다시 회복할 수가 없다는 걸 알고 뭔가 변명거리를 찾아서 나가려고 그러는데 쫓아내지는 않고 이재명이 쫓아내지는 않잖아. 당에서 쫓겨났다는 그런 타이틀 달면은 또 뭔 짓을 할지 모르지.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놔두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이낙연이 쫓겨나면 변명이 나. 그런데 쫓아내지도 않고 내버려 두잖아. 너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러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내버려 두니까. 그리고 민주당원들이 비호감으로 몰아버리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싶다가 갑자기 이준석이 막 신당 차린다 저러니까 사람들이 또 거기에 가능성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능성을 이야기. 그래서 이준석과 신당을 차리면 어쩔까 생각 중이겠지. 근데 거기에다가 민주당 원로들이 옛날에 국회의장을 지냈거나 당대, 당대표를 지냈거나 뭐 이랬던 원로들이 친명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나오니까 이제 거기에 붙어가지고 다들 그런 원로들과 합쳐져서 또 이재명한테 반기를 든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원로들이 그렇게 쉽게 그러지 않아. 이낙연 같이. 원로들은 이재명이 총선을 도와주십시오 하고 원로들이 힘을 합쳐주십시오 그럴 때가 이제 오면 그때 나설 거라. 그때 그렇게 안 하면 여태까지 자기네가 민주당 안에서 쌓아온 명성 이런 모든 것들을 버리는 건데 무슨 어떤 바보 원로들이 이낙연 같은 사람하고 합작해가지고 바보짓들을 하냐고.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괜히 이재명 흠집 내려고 자꾸 자꾸 그러는 거고, 아직도 이재명을 욕하고 이재명이 욕쟁이고 이재명이 범죄자고 이재명이 조폭의 두목이라는 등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도는 상황이잖아. 그런데 그 많은 유언비어 속에서도 팩트를 보라고. 그렇게 많이 압수수색을 하고 또 소환돼서 왔다 갔다 하고 이래도 안 나오잖아. 안 나온다는 거는 돈 먹은 게 없다는 거지. 뭔가 이재명이 말 한마디 한 거 이렇게 뒤집어서 누군가 꼬투리 잡아서 이상하게 덮어 씌울 수는 있어도 이재명이 범죄를 저지르지는 않았다. 이거는 분명하거든. 그래서 저 범죄자들하고는 비교할 바가 아니야.
근데도 사람들은 아직도 모르는 건 그동안 언론이 얼마나 무섭게 한쪽만 들고 짚고 까불고 한다 그러지, 그러고서는 다른 쪽은 아예 입도 안 되니까 이렇게 되고 있는 건데 아는 사람은 다 알게 되고 촛불 시민들 하는 말 들어보니까 모두가 잘 알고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심판의 날만 기다리면 되는 거고 모든 사람들은 심판의 날이 빨리 오길만 기다리는 거지. 빨리 어떻게 해서든지 앞당겨 보려고 노력하는 중이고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거든. 방법이 이 나라 민주주의가 아주 애매해서 방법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그러는 것뿐이지. 분명히 길은 있고 그래서 윤석열은 사면초가가 되어 있거든. 자기가 김건희를 버리든지 김건희를 위해서 거부권을 행사를 하면 그냥 같이 죽는 거야. 그걸 알고도 그럴까. 김건희가 똑똑하면 나 버려라. 그리고 그나마 내 뒤를 봐줄 수 있는 권력을 조금이라도 길게 가져가라. 이렇게 할 거거든. 김건희가 똑똑한 사람이면 그럴 거야. 근데 지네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난, 난장판이 났고 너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이러고 있으면 끝이지 뭐. 그 사람들은 아무런 앞날이 없는 사람들이고 그걸 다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은 저들이 저러다가 지풀에 다 꺾어져서 아무것도 안 되겠다. 벌써 다 자기네들 살궁리 하고 있을 거라고. 그리고 입도 안 대고 가르쳐 주지도 않고 아무런 정보도 충원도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거 해봤자구나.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다들 등 돌린 셈이야. 그래서 측근들이 다 등을 돌렸다는 게 그게 레임덕이라는 건데 아주 급속도로 가는 거야. 급속도로 내려가. 김건희가 위험한 존재라고 그랬잖아. 윤석열 정권이 오래 가려면 제일 먼저 김건희랑 이혼해라 그랬지, 맨 처음에. <laughs> 이제 나오지, 이혼 이야기가. 그렇게 위험한 여자를 데리고 또 외척이 그런 식으로 처가가 외척이 그렇게 난리를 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누구도 거기에서 그 올가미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 왜냐, 저들은 네가 정권을 갖고 있는 한 우리는 다 긁어서 다 해먹어야 되거든. 그럼 무슨 짓인들 안 하겠냐고. 얼마나 무서운 집단들인데. 그 사람들의 주변은 또 그 비리를 알고 있으니까 또 보훈을 해줘야 돼. 또 이렇게 집어줘야 돼. 그들을 입막음 하려고 또 나쁜 짓들을 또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끝도 한도 없어요. 그러다가는 섭섭한 사람 나오면 뻥 터지는 거야. 제보자가 되고 그러면서 다 못 막아. 어떻게 그걸 막아. 그래서 오늘 내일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걸.
자승 이야기는 안 풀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언론에서 못하게 막고 있으니까. 그러니 자승 이야기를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하는 걸 들을 데가 없잖아. 아직도 자승 이야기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찾고 있을 거라. 자승 이야기를 어느 누구도 분명하게 말할 수가 없게끔 차단을 다 해놨을 거라. 그러면서 뒤에서는 지금 수사가 들어가고 있을 거고, 그 수사를 만약에 한다면 수사를 하는 이유는 자승이 왜 자살을 왜 했는가 무슨 이런 것 때문에 자승의 비리를 파헤치려고 그렇게 수사하는 거는 아닐 거라. 만약에 수사를 한다면 자승이 어디에다가 이 윤 정권의 비리를 숨겨놓은 거 혹시 있는가 그거 찾으려고 그래서 수사를 할 거라. 윤석열 쪽에서 보내가지고 수사를 하는 거지. 검찰, 경찰 다들 각자 나름대로의 이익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아니면은 수사 성과를 바라고 뭔가를 하겠지. 다음 정권에도 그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 조계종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종교 집단이라 그냥 다 안 덮여져. 그냥 덮여질 수가 없는 일인데 지금은 누르고 있다. 그런데 뒤로는 수사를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증거인멸하려고 난리를 칠 거라. 그거 다 마무리가 되면은 무슨 이상한 소리 하나 턱 해가지고 끝난 것처럼 발표하겠지. 그러지 않을까. 그들의 수법이 너무나 빤하니까. 다 봤으니까. 그러니까 일본의 해산물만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해산물이 아주 문제가 커요. 왜? 해수 온도가 올라가고 있잖아. 엘니뇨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사람들은 몰라요. 엘니뇨 현상이라는 거 라니냐가 그 반대고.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봐봐. 우리가 여태까지 겪었던 그런 기후변화하고 너무 갑자기 달랐지. 아주 극심하게 오르락 내리락하고 상상도 안 되는 폭우가 사막지대에 떨어지고 갑자기 눈이라고 본 적이 없는 그런 데에서 눈이 폭소리 내리고 이런 것들을 왜 사람들은 경고를 안 받아들여? 이게 대단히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 자연현상에서 우리는 가장 먼저 징조를 읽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경고를 보내시니까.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는데 그 몸살을 앓고 있는 그 정도가 우리 보통 사람들도 그렇잖아. 가장 힘들 때 여자들 갱년기를 보낼 때라 그러면은 이제 한 시절을 보내고 이제 새로운 어떤 걸로 넘어가는 거잖아. 그럴 때 잘못하면은 망하지. 여자들 다 망하지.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하면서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그러면서 늙는다고 폭삭. 이 지구도 지금 갱년기를 맞은 거라. 그렇게 생각하면 돼. 도저히 가늠이 안 되는 거야. 어디는 너무 막 뜨거워지고 어디는 너무 추워지고 북극 빙하는 녹아내렸지. 보호막은 다 깨진 거지. 자연이 알아서 해줬던 보호막이 깨져버렸다는 건 얼마나 무서운 일인데. 그러면 인류가 추측해서 미리 대처를 하기엔 너무 급급해지고 자연에 대한 거를 대처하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미리미리 준비해서 그렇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시간이 많이 많이 걸려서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었다면 지구를 이렇게 망쳐놓지도 않았겠지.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막 망치고 한쪽에서는 뭐 어떻게 해보겠다 그러는데 되지가 않는 거야. 인류 전체가 같이 지구랑 망해가는 거라 이렇게 보는 거지. 얼마나 갈는지 모르지. 물론 이제 우리 세대까지는 괜찮으니까 우리가 알게 뭐야 이러는 사람들도 있겠지. 죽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 그래서 함부로 다루는 거야, 지구를. 그래서 이러한 지구가 기후를 인류가 그거를 미리 예측을 못하고 조금은 하겠지. 그렇지만 그 극심함에 대해서 그 차이가 너무 커지잖아. 그렇게 되면 사람이 거기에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 어떤 극한에 아니면 극서에 뭐라 그래. 너무 더운 곳에 이런 것에 사람들이 적응을 잘 못하게 돼 있다고. 그러면 우리가 그럴지언정 동물들은 식물들은 물고기, 새 다 마찬가지거든. 다들 지금 힘들어. 그러니까 해수 온도가 일 도, 이 도, 삼 도 올라가면 모든 서식하는 그 장소가 옮겨져야 돼. 걔네들이 근데 어떻게 빨리 옮길 수도 없거든. 특히 어패류 같은 거 이러면 안 돼요. 걔네들은 빨리 못 옮기잖아. 그러면은 당하고 말고 그냥 이거 그리고 썩어. 그렇게 되면 먹을거리가 정말 정말 없어지는 거라. 그리고 어패류가 상하면 제일 무서운 병이 걸리는 거야. 패혈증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 그런 것을 앞으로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음식물도 진짜 조심해서 구하고 팔고 이래야 되거든. 근데 일본은 나는 옛날에 중국이 음, 은큼하고 음흉하다 그랬는데 일본이 얼굴 하얘가지고 난 아닌 척하고서 별짓 다 하는 민족이잖아. 세세 웃으면서 뒤에서는 비열한 짓을 다 하잖아. 자기가 예의 바른 척하고. 지구에다가도 그러고 있는 거야. 지구에다가 예의 바른 척하면서 별의별 거 다 갖다 버리고 있는 거잖아. 최고의 더러운 오폐수를 버리는데도 그래서 지금 세계가 일본 갖고 뭐라고 안 하는 거 보면은 이상하지? 자기네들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어느 나라건 갖다 안 버리는 나라가 있냐고. 더 버렸으면 더 버렸지. 그러니까 이 지구가 이 모양이 돼가고 있고 죽은 고기떼들이 마구 여기서 발견 저기서 발견되는 거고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우리 상상도 못해요. 그게 하나 둘씩 나오는 거지. 사람들 눈에 다 띄게 된 거지. 여태까지는 감추기도 하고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고 안 받고 어부들이 자기네들 생계가 달려있는데 그런 거 숨기지. 그래가면서 팔아먹고 그랬다고. 굉장히 무서운 일들이 많은 거였어. 근데 이젠 안 되겠다. 다 겉으로 드러나서 완전히 대수술을 하든가 아니면 같이 망해버리는 거 이것밖에 없거든. 지구가 그렇게 몸살을 굉장하게 앓고 있는 거야. 그 중에 두드러기 하나 났다 그렇게 보면 돼. 그 물고기 떼가 죽은 게 왔다 그러면 두드러기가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거잖아. 겉으로 표면에. 우리가 뭐 잘못 먹으면 지구가 망해가는 현상의 두드러기다. 그 정도라고. 얼마나 무서운 게 속에서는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 어떤 짓들을 했길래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우리가 뭘 잘못 먹어서 두드러기가 났는가 이렇게 생각하듯이 이 지구 바다에다 뭘 갖다 버렸길래 저런 일이 버리, 생겨나는가. 그렇게 보면 되지. 맨 처음에 개딸이라고 나와서 나는 그 어감이 좀 안 좋아서 찾아봤다가 그게 개혁의 딸이라 그래서 그렇구나, 요새 아이들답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그것이 이재명과의 어떤 인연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나아가는 걸로 끌고 가기를 바랬지. 왜냐, 처음에 개딸들이 얼마나 민주당을 할 수 있어 쭉 좋게 밀었지. 지지를 해도 아름답게 했잖아, 예쁘게. 그렇게 했는데 언제부턴가 거기에 누가 스며들었지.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개딸이라는 지지자들을 강성으로 몰아가면서 이재명만을 위한 걸로 착각하게 만들었지. 그들은 이재명만을 위한 게 아니야. 민주당을 위한 거였어, 처음에. 근데 그게 완전히 이재명의 지지자로 낙인을 찍어가지고 사람들이 의견몰이를 한 사람들이 있지. 누군지는 몰라. 저쪽 국힘에서 그랬는지 이낙연 쪽에서 그랬는지 누가 그랬는지 몰라. 비명들이 그랬는지 비명계가 그랬던 것이 제일 아마도 맞을 거야. 비명계들이 아마 그걸 가지고 자기네들의 질투심이 처음에는 이제 발동을 했고, 질투라는 거는 무슨 짓을 못해, 질투로는. 그게 우리 역사상 보면 모든 더럽고 무섭고 상상도 못하는 악의적인 어떤 일들은 다 질투에서 일어나거든. 그래서 그 질투의 화신을 만들어낸 것, 그게 아마 개딸들이 한 것 중에 가장 패착일 거라. 질투를 안 만들고 오히려 그들도 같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만큼이나 그들도 계속 다독거려가면서 그렇게 해갔으면 또 좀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에는 정말 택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를 알게 됐잖아. 그 반명들이. 그래 놓으니까 그걸 인간으로서 해줄 수가 없지. 결국은 그렇게 갈라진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지지받을 짓을 못 해가지고 더러운 사람들이 됐잖아. 지지를 받기는커녕 지지한 사람들이야. 더러워. 그러니까 거기는 입도 대기 싫은 거지. 그렇게 됐는데 그거를 파고들고 저쪽에 극우 유튜버들이 그걸 이용해가지고 갖고 노는 거지. 그러다 보면 이리저리 언론들도 그걸 가지고 이재명 당이다, 뭐 사당화다 이렇게 말 끌고 가기에 좋잖아. 자기네들 여태까지 많은 사람들이 더군다나 비명계들이 그렇게 말을 했으니까. 어떤 이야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프레임에 말려들지 말고 그냥 열성 지지자들이다라는 걸로 끝나자. 그렇게 가자. 이렇게 마음을 바꿨는지도 모르지. 저들한테 뭔가 빌미를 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아마도 개딸들이 어떤 마음을 조금 다잡아서 이러다가는 우리의 좋은 뜻이 왜곡돼서 오히려 이재명한테 해가 되겠구나를 느꼈나 보지. 그러니까 바뀔 때는 됐다고 봐. 왜냐, 개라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잖아. 요새 윤석열 때문에 몽땅 다 개, 개고기 팔았느니 뭐니 그렇게 나오는 데에 괜히 거기에 개혁이라는 것 때문에 개딸이 돼가지고 괜히 이상하게 자꾸 평가절하를 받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오히려 이 김에 민주당의 찐 지지자들, 민주당 당원들 중에서도 뭐라 그러나 고관여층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열성을 가지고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이 이재명이 그래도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좋은 정치인이라고 봤기 때문에 지지를 하면서 민주당이 살아서 싸워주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걸 이제 다시 한번 보여줄, 그러니까 쇄신을 한다는 거지. 그런 걸로는 나쁘지 않아. 해도 돼. 그러면 한 번 더 이슈화가 돼서 오히려 이재명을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올려주는 것이. 그래서 그렇게 쓰면 된다. 남이 우리를 깎아내리려고 하는 거를 역이용해서 탁 차고 올라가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부러웠냐, 그렇게 외로웠냐, 그렇게 시기심이 나서 못 살겠더냐, 니네들도 김건희냐, 그렇게 욕을 좀 해주면 되지. 윤석열 같다 그러면은 최고의 욕이라는데 남자들한테는, 김건희 같다 그러면은 누구한테나 욕심이 있는 모든 욕망의 화신들에 그러니까 붙여줄 수 있는 욕이야. 그 김건희 되지 마 이렇게. 음.
어떻게 그런 종자들이 있을까? 같은 인간 중에. 그게 참 신기해. 이게 인류의 진화를 보면, 진화론에서 보면 아마도 없어지기 위해서 마지막 발악을 하는 그런 종자이기를 난 바라는 거야. <laughs> 인류 중에 모두가 같이 다 잘 살고 평화를 이야기하는 이럴 때에 어느 시대에 자유를 들고 나와가지고 자유자유 하면서 지 맘대로 사냐고. 웃기지도 않는 종자들이잖아. 종자라고 하는 거야. 인간 종자지. 근데 이상한 종자들이지. <laughs> 도대체가 상상이 안 가는 그런 species야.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종인데, 같은 인간 종인데도 이렇게 이해가 안 되잖아. 오히려 동물들이 더 잘 서로를 위해서 애쓰고 이러는 걸 보면서 동물들도 옛날에는 견원지간이라 그러고 원수지간이라 그랬던 모든 그런 동물들 실상에서 서로가 서로한테 필요할 때 다 도와주더라고. 그런 거를 보고도 못 배워. 그거 못 배우면 사람 아니야. 저런 짓을 하는 걸 보면 사람 아니지. 사람 탈을 쓴 악마들이지, 마귀들이지. 나는 그렇게밖에는 안 보이더라고, 그들이. 저런 짓을 어떻게 해? 대낮에. 국민들 이 많은 세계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데서 정말로 뻔뻔하기가 그지없지. 겁도 없고 그걸 담대하다고는 못해요. 담대한 사람들은 아니야. 뭐가 안 되는 사람 보고 똥오줌도 못 가리는 사람들이라고 그러지. 앞뒤도 못 재고 뭐 하는지도 몰라 지금. 그리고 창피한 줄도 모르고 아무데나 막 서. 어떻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이름을 달고 세계를 돌아다니는 저런 사람들을 대통령 영부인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망신살이 뻗쳤다. 이걸 어떻게 다 닦아내지?